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지난 금요일, 그러니까 9월 20일은 우리 영웅시대에게는 아주 바쁘고 설레는 그런 날이었죠. 오후 8시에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 티켓팅이 있었고요. 8시 40분에는 TVN 삼시세끼 라이트 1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자선축구대회에서 요 1층 요쪽 있죠. 2구역 22번인가? 예, 한 자리를 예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삼시세끼 1화가 끝날 때쯤 쿠팡플레이에서 영웅님이 하프타임 쇼를 한다는 영상이 올라왔었죠. 이 부분은 저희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예상하셨었죠. 지난 상암 경기장에서는 FC 서울을 통해서 방문한 것이었고 경기 전에 시축을 담당한 겁니다. 그럼에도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다 자리해 주셨기 때문에 하프타임 공연을 준비했잖아요. 그때 첫 번째 곡이 Hero EDM 버전, 신발은 축구화 신고요. 그쵸? 2022 투어 때 보여줬었던 아이브의 After LIKE 안무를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요. 개인적으로는 이 현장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 스피커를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좋은 사운드로 듣지 못하고 딱 두 곡만 했기에 약간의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좀 상황이 다르죠. 하나은행의 주최이긴 하지만 사실 영웅님을 위한, 영웅님에 의한 축구 경기가 아닙니까? 적어도 저희들한테는 그래요. 그쵸? 나아가서는 영웅님을 위한 것이지만 영웅시대를 위한 행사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하프타임 쇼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뭐 사운드에 대한 것들도 그렇고 경기 중간에 조금 체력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충분히 목소리를 들려주고 충분히 노래를 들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쿠팡플레이 측에서 이런 공지가 나왔습니다. 쿠팡플레이와 함께하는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 생중계 일정 해가지고, 그러니까 쿠팡플레이에서는 생중계를 해준다라는 거죠. 날짜 10월 12일 토요일, 시간 오후 5시 30분에 프리뷰 쇼를 한다고 해요. 선수 및 출연자, 그러니까 출연자에 해당하는 이 영웅님이 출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후 5시 반부터 프리뷰 쇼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당일날 원래 한 5시 정도에만 도착을 해도 됐잖아요. 그렇잖아요. 오후 7시에 킥오프가 되니까 5시에만 와도 현장 둘러보고 사진도 찍고 약간 간식 먹고 이제 7시에 들어가서 이제 축구 경기를 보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전국 각지에서 버스들이 한 4시에서 5시 사이에 도착하는 걸로 맞췄다가 <laughs> 이 프리뷰 쇼 때문에 지금 다 조율을 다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그리고 이 프리뷰 쇼가 끝나면 오후 7시부터 팀 히어로 대 팀 기성용 축구 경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에 전반과 후반 중간에 하프타임 쇼, 말 그대로 하프타임이잖아요. 중간. 여기 이번엔 선수가 아니죠. 이번에도 출연자로 임영웅님. 이번에는 거의 공연 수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사운드 빵빵하게 해가지고요. 아, 근데 이것까지 경기 종료 후에 리뷰쇼까지 한다고 해요. 이번에도 출연자 임영웅. 와. 그러니까 오후 5시 30분부터 행사가 시작이 돼서 오후 7시 축구 경기, 전반 45분, 그리고 하프타임 쇼가 약 한 10분 정도, 10여 분 정도 한다고 보면 후반 45분, 경기 약간 지연돼서 5분 정도 잡으면 대략 100분에서 110분 정도 경기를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8시 40분에서 50분, 거의 9시에 리뷰쇼가 시작이 될 거예요. 30분 정도를 한다라고 예상을 하면 5시 반부터 시작해서 9시에서 9시 반 사이까지 이렇게 채웁니다. 영웅님은 거의 쉬지 않고 4시간을 풀로 하는 거예요. 심지어 중간에 축구 경기를 전반 45분 뛰고 하프타임 쇼 하고 쉬지 않고 바로 또 후반 45분을 뛰지 않을까. 와, 이건 진짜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영웅님 좋아하는 거 다 있네요. <laughs> 축구 있고 노래 있고 그리고 영웅시대들도 오고. 와, 이 4시간은요 영웅시대에게도 그리고 영웅님에게도 진짜 즐겁고 충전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가을 소풍 같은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작년에 영웅님이 가을 소풍, 뭐 가을 운동회 이런 얘기 하지 않았던가요? 기억하시나요? 이게 2023년 10월 7일 영웅이가 드리는 말씀 영드말 시그널이라는 제목의 글이었습니다. 임영웅, 영웅님 직접 쓴 글이고요. 댓글 9999개 다 찼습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하면서 시작을 했고요. 중간중간에 공연 끝나고 쉬고 있다. 서울 6회 공연을 끝나고 대구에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제가 보낸 시그널이 좀 약했는지 다들 예상치 못하신 것 같은데요. 이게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조그맣게 시그널을 보냈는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한다라는 그 발표를 하고 난 직후입니다. 축구하는 거 아니고요. 제 본업이요. 가수. 예, 마이크. 저도 상암 공개 영상을 여러분들과 보려고 안 보고 있었는데 너무나 벅찬 감동으로 눈물이 날 지경이었어요. 지금에 와서 보니까 진짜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갔죠. 제가 처음 등장할 때보다 더 큰 괴성으로 환호해 주시는 모습에 정말 벅차고 행복해서 미친 듯 소리 지르고 싶었으나 바로 나가서 노래해야 하니 참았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죠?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당장 남은 콘서트만 해도 아직 설레는데 여러분과 함께라면 정말 우주까지도 갈 것 같아요. 늘 기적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영웅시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제 본론이 나오는데요. 사실 얘기 나온 김에 진짜 한번 여러분들 모시고 더 추워지기 전에 가을 운동회 삼아 축구도 해볼까 했는데 여러분들이 워낙 크시니, 그러니까 이 규모가 크니까 수용할 수 있는 일반인 축구장이 없더라고요. 얼마나 오실지 예상도 안 되고 해서 큰 축구장 빌려주실 분 급구합니다. 급하게 구합니다. 그래도 언제 갑자기 시그널 보낼지도 모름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글을 마무리를 했는데 그러고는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시그널을 줬습니다. 요거 가산 디지털 단지 운동장 21시에서 23시, 그러니까 9시부터 11시까지 볼 찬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시그널은 사실 테스트 같은 거였죠. 진짜 준비가 아예 안 돼 있었고요. 가산 디지털 단지 운동장은 주차장도 이렇게 굉장히 협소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없는 공간이었어요. 그럼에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영웅님도 제대로 운동도 못하고, 그쵸? 그러니까 그냥 아우, 이게 그 많은 사람들이 그냥 영웅님 노래도 못 듣고 그냥 운동하는 모습만 조금 보고 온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워하신 분들도 많았고요. 그런데 그것은 영웅님에게도 진짜 마찬가지였죠. 영웅님이 가족이라고 부르는 영웅시대를 다 이렇게 불러놓고 자신이 가장 잘하는 노래 한 곡 못 들려주는 그런 상황. 심지어 얼굴을 뵈러 이렇게 쫙 돌아다닐 때마다 이 조용히 좀 해달라고 입단속하는 모습밖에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 또 그날 유난히 일기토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추위에 벌벌 떨다가 가셨거든요. 그래서 영웅님이 오히려 더 너무너무 아쉽고 안타까웠을 겁니다. 그래서 그 작은 시그널이 끝나고 인스타 라이브를 잠깐 켰습니다. 사실은 다음 주에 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에서 아주 소규모로 운동장을 빌려서 말 그대로 가을 운동회 혹은 가을 소풍 같은 개념으로 영웅님이 기획을 하고 있었다고요. 노래도 좀 들려주고 함께 운동도 하고 영웅님은 볼도 차고 그러려고 했대요. 그런데 이 작은 시그널에도 이렇게 많이 모이면 이게 제대로 준비하지 않은 채 운동회를 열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이 운동회는 다음에 좀 제대로 준비해서 가을 소풍으로 하자고 했죠. 이게 역시 영웅님은 한번 말을 하면 꼭 지키는 남자인 것 같습니다.
어떤 말이든 허투루 내뱉는 일이 없고 자기가 한 말은 꼭 지키는 그런 사람입니다. 영드말에서 했었던 그 말, 그리고 인스타 라이브에서 뱉은 그 말. 작은 시그널에 굉장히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모이는 것을 보시고 하나은행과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여서 거의 1년이 지난 지금 10월 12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을 빌렸습니다. 1년 전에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하고 자신이 반가워서 막 소리 지르는 영웅시대에게 주변에 사시는 분들에게 민폐가 될 수도 있어서 계속해서 쉿, 쉿 하는 것밖에 할 수 없었고 결국 추운 날씨에 벌벌 떨다 돌아가게 해드린 영웅시대에게 미안한 마음이 커서였을까요? 10월 22일 토요일 5시 반부터 프리뷰 쇼 1시간 넘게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오후 7시에는 축구 경기 시작해서 중간에는 하프타임 쇼 공연을 해서 몇 곡의 노래를 해드릴지 모릅니다. 그리고 경기 끝나고는 경기와 여러가지 영웅시대와 함께한 이 가을 소풍에 대해서 리뷰쇼까지 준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영님이 당신의 모습과 목소리를 이번에는 콘서트 때보다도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을 운동회로 초대한 것이 아닐까요? 아직 자선 축구대회 2층 요 구석 쪽에는 충분히 자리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영드말에서의 얘기처럼 큰 축구장을 빌렸으니 이 얘기를 듣고 계신 영웅시대 분들 쿠팡플레이로도 보실 수 있죠. 그런데 그걸로 보지 마시고 영님이 정성껏 준비한 가을 운동회로 좀 오시죠. 어쩌면 어느 콘서트보다도 더 재밌고 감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지금 지금 눌러주세요. 아, 이번 영상에서 꽤 말을 잘한 것 같아. 그쵸? <laughs> 날이 갈수록 좀 느는 것 같아요. 제가 10만 구독자를 좀 만들어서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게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이 있으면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